우리나라의 고무공업은 옛날부터 서울을 비롯해서 부산, 대구 등지에서 꾸준한 발전을 가져왔으며 특히 6.25 동란 후 국민경제 재건이 무엇보다 하일성 요청됨에 따라서 전국 각 고무신 공장에서는 각종 고무제품의 장벽의 발전을 거듭해서 하루 평균 고무신 15만 켤레씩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무신의 원료인 생고무를 각종 약품과 배합을 하고 고무훈련기에서 훈련을 해서 화문부에서 화려한 화문을 만든 다음에 제화부에 넘어가서 숙련된 수많은 여공들이 가지각색의 고무신을 한 짝씩 한 짝씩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해서 제품이 된 고무신은 가류부에 넘어가서 완성 제품이 돼서 국내 시장을 비롯해서 해외 수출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외래품을 능가할 수 있는 국산품이 많이 생산되고 있지만 맥주처럼 우수한 생산품도 그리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맥주공업은 서울 영등포에 있는 동양맥주와 조선맥주의 2대 회사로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완전히 기계화된 현대식 설비로서 연생산 90만 상자, 하루 생산량 약 20만 번이라는 놀라운 생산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산 맥주가 그 질과 양에 있어서 능히 해외 시장을 개척할 수 있으나 수출용 국산 맥주병이 생산되지 못하는 애로가 있어서 외화를 획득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때를 만난 국산 맥주는 국내 시장과 미 제8군의 군납품으로서 외래품보다 나은 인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술친선 사절단은 5월 5일 대북에서 첫 공연을 가졌습니다. 중화민국 정부 청사 광장에 있는 3군 농구장에 임시로 마련된 특설 무대에서 많은 귀빈들과 5천여 관중의 우레와 같은 박수소리와 함께 개막된 이날 첫 공연은 심포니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대만에서는 아직껏 가져보지 못한 대규모로 구성된 웅대한 음률과 세련된 연주에 관중들은 열렬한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2부의 프로인 유아하고 심오한 우리들의 아악과 무용도 또한 대북 시민들로부터 많은 박수갈채를 받았으며 특히 조영자 씨의 장구춤은 특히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대북에 도착한 우리 예술친선사절단 일행은 장개석 총통 부인 송미령 여사를 회장으로 하는 중국 부인연합회를 참관했습니다. 이날 우리 예술친선사절단 일행을 맞이한 부인연합회에서는 환영회와 중국의 고전무용회 등 다채로운 프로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날 중국의 고전무용은 우리 예술사절단 일동의 대갈채를 받았고 어린아이들의 귀여운 춤은 더욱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대한 싸이클 클럽 주최로 제6회 자전거 하이킹 대회가 5월 12일 서울에서 개최되었습니다. 녹음도 짙은 가로수 사이로 5월의 훈풍을 마시면서 경쾌하게 달리는 이 이채로운 하이킹 부대들은 아스팔트 위를 굴르는 은륜과 더불어 약 3km를 왕복해서 초하의 하루를 마음껏 즐겼으며 자전거 하이킹의 묘미를 더욱 새롭게 했습니다. 춘계 전국 군실업 야구쟁패전이 경향신문사 주최로 5월 17일부터 3일간 용산 육군구장에서 거행되었습니다. 최종 경기일인 5월 19일에는 전전을 거쳐온 육군과 전통을 자랑하는 조운의 대전으로 시정 엑사이트한 게임을 전개해서 관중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의 스코어 14대4로서 육군팀이 크게 이겼습니다. 때를 만난 조기잡이로 연평도 근해 일대에는 수백 척의 어선들이 모여들어 어로 작업이 한창입니다. 해군 경비선대의 보호 밑에 휴전선에 열한 20마일의 해상에서는 어선들이 조기잡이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 조기잡이는 4월 하순부터 6월 하순까지 2개월간에 걸쳐서 35톤에 달하는 2만여 톤의 어로를 올리고 있습니다. 중국 주재 미 군사고문단 일행이 5월 15일 우리나라의 제6군단을 시찰했습니다. 이날 육군단에서는 전차포, 기관총, 화염방사기 등 각종 무기의 시범훈련을 전개했습니다.